오늘은 5월 10일 문재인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청와대를 나가시면서 다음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께서 취임이 있는 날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청와대가 국민들한테 개방된 날인데요. 아는 지인이 신청을 한 결과 당첨이 되어서 초대권을 받아서 오늘 오게 되었습니다. 청와대의 모습을 짧게 영상으로 남기고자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와 있는 가운데 가까이에서 이렇게 청와대의 모습을 남겨볼까 해요. 이제 청와대가 대통령만의 그런 공간이 아닌 온 국민의 와서 즐겁게 볼 수 있는 탐방 장소가 되었군요. 네, 청와대의 상징성은 약해졌으나 온 국민이 즐겁게 이곳에 와서 이 대정원을 통해서 그 앞에 있는 잔디밭에 올라와서 청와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화요일 오후 5시 반입니다. 이상입니다.